한창 미나리 수확할 땐 끼니 챙길 여유도 없답니다. 아예 작업장 한쪽에서 새참을 준비합니다.
미나리 부침개 해드리려고 한식으로.
갓 수확한 싱싱한 미나리를 듬뿍 썰어놓고 오징어로 맛을 보탭니다. 향긋함이 눈에 보이는 것 같은데요. 딸과 사위를 곁에 두고 사는 어머니 마음처럼 더 필요한 게 없습니다. 미나리 향 가득 품고 고소하게 전이 익으면 잃어버린 입맛을 찾는 데는 최고죠. 미나리 농사 짓고 사는 맛이 이거다 싶어집니다. 네, 미나리전 굽는 냄새가 사람을 부릅니다.
아, 미나리 전 했어?
네, 어,
어, 얼른 와. 얼른 와.
어제 얼마 나왔어?
새벽부터 일하느라 지친 몸과 마음이 미나리 전 한 입에 거뜬해집니다. <laughs>
또 일하고 먹으면 맛있잖아. 막걸리도 맛있고.
네, 잡수세요.
얼마 먹어.
미나리? 보약같이 맛있어.